청사초롱 불 밝혀라에서 작가를 맡고 있는 김정민입니다.
작곡과 편곡과 음악감독을 맡은 성찬경입니다.
리딩부터 해서 본공연까지 이렇게 쭉 이어오는 사업들을 하는 것들이 있는데, 사실 그 과정에서 본공연까지 정말 제작이 되는 거는 굉장히 드문 일인데, 어, 이제 본공연을 준비하고 있다는 사실이 되게 영광스럽기도 하고, 또 원래부터 굉장히 작업하고 싶었던 예술단이랑 그걸 할 수 있어서 굉장히 행복하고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제 사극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예술단이랑 어떤 작품을 재밌게 해볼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여러 가지를 되게 많이 했어요, 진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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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현 시점과 맞물려서 같이 고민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를 쓰고 싶다. 그래서 그런 게 뭐가 있을까 얘기를 하다가 정말 갑자기 조선시대 웨딩 플래너 얘기할래? 이렇게 얘기가 나온 거예요. 결혼이라는 게 꼭 지금뿐만이 아니고 굉장히 예전부터 사람이 사랑을 하고 가족을 만들고 사회를 만드는 과정에서 계속해서 고민해오고 생각해온 문제이기 때문에 예전이나 지금이나 동시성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조선시대 최초의 웨딩 플래너라고 하는 유쾌한 틀 안에 담아내지만은 그 안에서 어, 같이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이야기거리들을 가지고 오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런 작품을 쓰게 됐습니다.
정말 당연하게 서울예술단에, <laughs> 서울예술단에 의한, 서울예술단을 위한 그런 소재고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서울예술단을 위한 <laughs>
네. 한국적인 소재랑 어떤 한국적인 음악을 가지고서 노래, 춤, 그리고 이야기가 잘 유기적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 이거를 저는 창작 가무극이라고 이해는 하고 있습니다.
예술단의 단체의 특성상 춤이 전공이신 분들도 있고 연희가 전공이신 분들도 있고 사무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그런 것들이 훨씬 노래를 앞세운 뮤지컬이라는 이름보다 훨씬 더 유기적으로 잘 결합이 돼 있는 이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긴 했어요. 그래서 예술단만이 가진 되게 고유의 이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최소 이 년에서 진짜 길게는 십 년까지의 시간이 필요한데, 창작자들은 사실 되게 외롭거든요. 그 과정에서 힘을 얻고, 그리고 같이 내부의 단원들이랑 내부 리딩을 하고 예술단과 피드백을 주고받고 하는 과정들이 많은 도움이 됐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되게 좋은 시스템이고 또 예술단이기에 할 수 있는 장점들이 있어서 이거가 좀 잘 자리를 잡아서 계속해서 본공이 잘 만들어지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우선 굉장히 다채롭고 다양한 악기가 편성되어 있는 이 하이브리드 편성을 보이고 있어요. 기타, 클라리넷, 색소폰 같은 서양 악기뿐만 아니라 피리, 태평소, 아쟁 이런 어, 국악기도 라이브로 같이 연주가 되고, 혼인잔치라고 했으니까 굉장히 신나고 두둠칫 두둠칫, 예, 이런 예, 되게 그루브한 음악들이 많이 있는데 몸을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함께 좀 이렇게 신이 났으면 좋겠다라는 되게 바람이 있는 작품인 것 같아요.
저희 학교, 학교에서 만났는데 그 선생님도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협업이라는 게 결혼이랑 되게 비슷하고 협업자들은 되게 부부관계 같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저희가 부부이기 때문에 가져가는 이제 장점이 분명히 있긴 한 것 같아요.
음.
글과 음악이 진짜 많은 소통을 하면서 유기적으로 연결이 돼야 되는데 저희는 원하지 않아도 그냥 집에 가면은 그 얘기를 <laughs> 옆에 붙어서 잠들 때까지 같이 그 얘기를 해야 되니까.
일과 삶의 경계가 전혀 없다.
저요 진짜 일도 없어요.
이게 예, 예, 엄청난 장점이자 때로는 <laughs> 단점처럼 때로는 때로는 관객과 직접 소통하는 부분이 군데군데 숨어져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고, 어, 결국 사람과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따스한 시선을 가지고 있는 작품이기도 합니다.
네. 귀와 눈과 마음이 즐거운 것들이 되게 많아요. 정동으로 오셔가지고 아주 행복한 관람 되시길 바랍니다.